요즘 이 혐오, 가짜 정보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이게 나라가 이러다가 금이 갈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 국민들의 현명함 때문에 잘 견뎌내고 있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가짜뉴스, 가짜정보, 허위정보 이런 걸로 편을 지어 공격하고 조직하고 이런 사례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가짜 정보나 이거에 대해서 좀 체계적 대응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그냥 우리가 아 이거 문제가 있다 이런 정도만 생각하고 또 이런 것조차도 무슨 표현의 자유니 이래가지고 그 좀 제재 단속하면 이 문제 제기되는 경우가 꽤 많은데 표현의 자유는 허위 가짜 정보까지 보호하는 건 아니죠. 특히 그 댓글이니 뭐 어디 요새는 보니까 대통령 이름으로 사기도 <laughs> 대통령이 뭘 했다고 그래서 나는 나도 모르는 문서들이 막 돌아다닌다 그래요. 대통령 문서가. 그 이건 아주 일부에 불과하고 이 가짜 뉴스, 가짜 댓글 그것도 조직적 체계적으로 하고 있는 거. 이걸 우리가 너무 방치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, 일단 조사나 아니면 포털에도 보면 이거 하는 사람이 몇, 며칠서 하거든요. 예를 들면 국민의 여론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그 주권자 개개인의 의견들이 모여서 합당하게 전체 여론을 구성이 되는데 극소수가 다수인 척 가장을 해가지고 이 조작을 하잖아요. 이건 민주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죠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이거, 이것도 한 부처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건 행안부 같아요.
네, 경찰이 하고요.
경찰, 저 검찰, 저기 법무부, 행안부.
또 사이버상 정보통신 과기.
그 다음에 저기 정, 저 정보통신부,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을까요? 언론을 빙자한 가짜뉴스 뿌리는데 그거는 방통위? 문체부, 방통위. 근데 생각나는 대로 좀 묶어가지고 요 가짜뉴스 대책은 전, 전 정부 차원에서 한번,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예.
정보통신부 그것도 해당이 돼 있고, 그죠? 과기정통부.
저희가 모여서 한번 정리하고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거를 그러면 총리께서 별도 회의를 한번 해주세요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관계된 데 다 뽑아가지고.
별도 회의를 하고 어떻게 다뤄갈 건지 한번 정리해서 보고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.
네네. 그러시, 그러시죠. 하여튼 이게 우리 사회를 완전히 좀먹고 있는 것 같아요. 바닥에서부터 서서히. 근데 어떻게 그런, 아침에 기사도 하나 봤는데 어떤 분이 논설위원인가 쓰셨는데 지하철 타고 지나가다 보니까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좀 당황스러웠다고. 중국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무슨 부정선거 이러고. 전에는 몰래 썼잖아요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니까. 요새 길바닥에서 그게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떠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 마치 대세가 된 것처럼. 중국하고 부정선거하고 대한민국 선거 뭔 상관이 있어요? 그럼 뭐든지 그냥 그렇게 갖다 붙여. <laughs> 근데 이게 제가 웃긴 하지만 한심한 것도 있지만 기가 차서 웃는 거예요. 이게 상당히 세를 만들어가지고 마치 어, 일부 진실처럼 그러던데. 그것도 잘 챙겨주십시오.
예.
그것도 좀 속도를 좀 내주시고요.